오늘 아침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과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에 누가 큰가에 대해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곁에 세우시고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 사람이 큰 사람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 말씀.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사람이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님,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위하는 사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형제가 죄를 범하면 경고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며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죄를 짓고 일곱 번이라도 돌아와 회개하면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더해달라고 간청하는 제자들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해도 순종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인을 섬기는 종은 온전히 섬기고도 무익한 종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헌신하는 마음의 태도를 가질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사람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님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사람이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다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십니다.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에 누가 큰가에 대해 변론한 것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의향도 아시오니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 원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들이 서로를 존중히 여기며 질서를 지킴으로 섬기며 봉사하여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형제가 죄를 범하면 경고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며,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죄를 짓고 일곱 번이라도 돌아와 회개하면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하는 삶을 실천하여 각자 구원의 확신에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고 간청하는 제자들처럼 구하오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온전히 섬기고 봉사한 후에 무익한 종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헌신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끝까지 지켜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